구수한 차 대결, 둥굴레, 옥수수, 보리차, 가성비 끝판왕 차들의 맛을 비교합니다. 각 차의 매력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보람스마켓 둥굴레차로 구수하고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20% 할인된 가격으로 옥수수차의 깊은 풍미를 즐기세요. 지금 바로 7,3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은은한 풍미, 둥굴레차의 매력. 국산 둥굴레로 만든 티백 100개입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맛과 향으로 일상의 건강한 활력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현대농산의 두 번 볶아 더욱 진하고 구수한 국산 볶은 통옥수수차를 만나보세요. 맑고 구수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며 4,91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한 차를 즐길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동서 보리차와 옥수수차의 조화. 간편하게 즐기는 150g 2개입 세트가 13,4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둥글레차와 옥수수차도 함께 즐길 수 있으니 건강한 차 한 잔으로 활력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구수한 풍미 가득한 고향 누룽지 둥굴레차 100T 29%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둥굴레와 옥수수의 조화로운 맛으로 따뜻하고 건강하게 즐기세요.